네, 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김승현입니다. 어제 나간 영상 잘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시승기의 첫 시작이자 인트로를 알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되게 오랫동안 준비했고 저희 안피디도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좀 자주 하고 싶고요. 그 인트로 영상을 시작으로 빠르면 다음 주 월요일에 본편 시승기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약간의 고민이 생긴 게, 저희가 왜 예전 영상에서 PPL이랑 후원사를 모집한다 그랬잖아요. 왜냐면 그게 이 시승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면 이 시승기 자체가 워낙 제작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거의 직장인 평균 월급의 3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는 들어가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하고는 싶은데 계속 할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안피디랑도 얘기를 해봤지만 이거를 우리가 지속 가능할 건가, 가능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는데, 물론 저희가 이제 채널이 커지고 수익이 많이 발생하고 거기에 이제 PPL이라든지 광고주가 생긴다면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왜 이런 시승기를 하려고 마음 먹었는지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사실 시승기를 웬만한 자동차 채널이면 다 하시죠. 그리고 내용도 저희보다 훨씬 좋은 것들도 많고 당연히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그래서 좀 차별화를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속도나 그런 걸 다 떠나서 차별화를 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영상미, 그러니까 진짜 내용보다도 보는 재미 때문에 보는 시승기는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당연히 영상미를 추구하려면은 돈이 많이 <laughs> 들어간 사실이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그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조사에서는 기획 시승기를 원하면은 그것도 저희가 할 의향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PPL이라든지 아니면 정기적으로 저희 후원을 해주고 싶으신 분들 저희 지금 나가는 이메일을 통해서 약간 후원사 개념으로 운영을 하면 어떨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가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저희가 얼마 전에 볼보 행사도 다녀왔고 신차 행사도 좀 다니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조사에서도 좀 불러주시면 저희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신차 나온 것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신차를 저희한테 좀 제공해 주실 의향이 있으면은 그것도 이메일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캐스퍼 같은 차들 사전 예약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멋있는 영상, 멋있는 시승기로 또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지금 일정은 아마 조만간 또 신차 행사를 나갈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그 영상을 시작으로 시승기 영상 본격적으로 좀 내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링컨에서 차를 좀 제공을 해주셔서 에비에이터를 중심으로 인트로 영상을 찍을 수 있었고, 그 덕에 에비에이터를 저희 채널의 첫 시승기로 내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차량 제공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시승기 많은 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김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